빌레몬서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아멘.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잠시 잠깐의 그러한 종이 아니라 영원한 사랑받는 형제로 오네시모를 맞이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우리에게 정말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영원한 영, 그 사랑의 행복을 줄 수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받는 형제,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이 바로 살아가고 또 사람들을 바로 그러한 대상으로 또 특별히 이제 성도들 간의 관계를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보고 어, 또한 그런 소망을 가지고 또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두신 그런 선하신 은혜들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 사랑받는 형제라는 말은 어, 빌레몬서 일 절에서 바울이 처음에 이 빌레몬에게 한 말이죠. 그래서 어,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 예. 그리고 또한 바울과 자신을 이제 팀 형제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래서 또 계속 이제 빌레몬서에서 뭐 칠 절에서도 형제여, 어? 또한 어, 이 이십 절에서도 형제여. 그래서 빌레몬을 사랑받는 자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계속 이제 형제라고 어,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네시모를 사랑받는 형제로 그렇게 예, 두라, 그런 사랑받는 형제로 네가 어, 그렇게 어, 영접해야 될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 바울에게 빌레몬이 그러한 것처럼 이제 오네시모도 빌레몬에게 에, 그러하단, 그러한 사랑받는 형제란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바울이 빌레몬을 그만큼 이렇게 에, 사랑받는 형제로 어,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는 것처럼 이제 어, 빌레몬이 바울에게 그런 은혜를 받은 것처럼 또한 빌레몬도 이제 오네시모를 그렇게 대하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을 통해서 빌레몬이 또 복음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이제 그래 그것을 통해서 이제 빌레몬이 바울의 사랑받는 형제가 된 것처럼 이제 오네시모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 이제 빌레몬도 바울에게 받은 그 은혜를 오네시모에게 똑같이 이렇게 예, 베풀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결국은 바울과 빌레몬의 관계가 이제 또한 빌레몬과 오네시모 사이의 관계로 이제 확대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이제 복음을 전하고 또한 교회가 선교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전도를 하고 또한 음, 선교를 하고 또 양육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그 사람들을 사랑받는 형제로 우리가 만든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어, 하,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그래서 삼 절에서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이야기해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래서 하나님이 아버지가 똑같은 바로 형제, 자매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특별히 이제 십육 절에서는 그 사랑받는 형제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오네시모가 얼마나 이제 특별한 존재로 변화가 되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정말 이게 특별한 존재로 변화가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특별한 존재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또한 우리가 성도들을 바로 그렇게 특별한 또 귀한 사람으로 우리가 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비교 그 첫 번째로 십육 절에 보면은 이제 종과 같이 대하지 않고 종 이상으로, 그래서 종보다 더 어, 나은 존재로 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종 이상이란 것은 비교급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그 그래서 오네시모가 사랑받는 형제인데 바울에게 특별히 그러하다. 특, 바울에게 특별히 사랑받는 형제다. 근데 여기 이제 특별이란 말이 말 그대로 특별이라는 말이기 때문에 최상급이에요. 그게 최고로 나한테 특별한 사람이다.
최고로 특별한 어, 바로 사랑받는 형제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이제 그 내게 특별히 최고로 특별히 사랑받는 형제인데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라. 그러니까 하물며라는 말은 이제 원문상 비교급입니다. 그래서 더 다시 말하면은 바울에게 특별히 사랑받는 형제라면은 어, 빌레몬에게 있어서는 단순히 예, 빌레몬에게 있어서는 육신과 주 안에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더 특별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종이상 비교급을 사용하고 최고로 특별히 최상급을 사용하고 있어요. 비교급, 최상급. 그런데 빌레몬에게 있어서는 오네시모가 그거보다 더 특별하다. 그 최상급의 비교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이 빌레몬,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얼마나 특별한 존재가 되었는지를 사도 바울이 아주 이렇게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이게 그냥 사랑받는 형제가 아니고 특별하다. 그죠? 특별히 사랑받는 형제다. 바울에게 왜 그러한지는 이미 바울이 다 이야기를 했죠. 이게 그냥 복음으로 낳은 자녀가 아니라 특별히 감옥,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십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고생하면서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더 이제 바울에게 특별하고, 또 오네시모가 특별한 것은 바로 감옥에 있는 바울을 그가 가장 또 힘들 때에 그를 섬기면서 섬김으로써 이 바울에게 큰 위로를 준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또 이제 특별한 거죠. 그래서 이제 바울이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어 이게 확실하게 정말 오네시모가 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예. 그래서 이 빌레몬에게 사실은 나한테 이렇게 특별히 사랑받는 형제가 되었다. 그래서 이제 이 오네시모에 대해서 일종의 보증을 하는 거죠. 오네시모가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가 되었다 라는 것을 이 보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바울에게 그러한 사람이라면은 여기서 이 빌레몬이 바울, 빌레몬에게 있어서 또 바울은 특별한 사람이죠.
그렇다면은 그 바울에게 특별한 사람이라면은 십삼 절에서 내 대신 나를 하는 것처럼 또 빌레몬에게는 당연히 더 특별하고 더군다나 그 이전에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돌아가기 이전에 이미 빌레몬과의 이 관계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육신과라고 이야기해요. 육신 안에 육신으로서 이미 서로 아는 사이고 관계가 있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주 안에서 관계가 맺어졌기 때문에 이제 단순히 바울보다 훨씬 더 이 관계가 있는 그런 어, 사람이기 때문에 빌레몬에게는 더 특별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예전의 관계, 육신의 관계에서만 보면은 이 오네시모는 뭐 특별한 존재가 아니죠. 말 그대로 그 집의 종이었고 또 여러 종들 중에 한 명이었고, 근데 오히려 사실 특별하다고 하면은 나쁜 쪽에서 이제 특별하게 됐죠. 왜냐하면은 이 오네시모가 어, 빌레몬에게 손해를 끼치고 도망을 가버렸기 때문에 이 안 좋은 쪽으로 어, 특별히 안 좋은 사람, 특별히 나쁜 사람, 빌레몬에게 그런 사람이 됐어요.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이제 변화됨으로써 말 그대로 무익한 사람이었는데 십일 절에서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하다. 그래서 그 유익, 그래서 이제는 오히려 반대로 어, 특별한 사람, 그것도 어, 빌레몬에게 유익이 되는 가장 특별한 사람이 되었다. 그 바울이 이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십일 절에서 유익하다, 내게 유익하게 되었다라고 했는데 그 유익이 뭐냐라고 할 때 사실 이제 십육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랑받는 형제가 되었기 때문에 그게 제일 유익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존재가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또 사람들에게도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것. 그게 이제 결국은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장 귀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면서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하나님의 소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 이제 이 빌레몬, 바울이 빌레몬에 대해서 이제 그를 십오 절에서 너, 네 사람으로, 너의 사람으로. 그래서 그러면 그게 이제 빌레몬의 소유란 말이죠. 그게 이제 종으로서 소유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어, 이, 그런 의미를 가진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소유다 말씀하실 때 그게 이제 왕의 보물이라는 의미를 에, 가지고 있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게 특별하다는 거죠. 말 그대로 하나님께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 특별히 귀한 존재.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선택이라고 해요. 그걸 또 다른 말로 하면 거룩이라고 합니다. 거룩이라는 말 자체가 이제 구별되었다. 구별해서 특별히 선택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 성도가 되었다라는 것은 뭐 우리가 정말 완전 무결하고 말 그대로 성인이 되어서 성도가 된 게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선택해 주셔서 특별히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 특별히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말은 다시 말하면 특별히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그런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이제 생각해 볼 것은, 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그런 존재가 되었다면은 우리가 다른 성도들을 대할 때도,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소유다. 하나님의 특별한 어, 그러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귀한 자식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항상 기억하고 그런 관점에서 이제 우리가 성도들과의 관계를 맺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래서 교회에서는 교회에서는 사람들을 대할 때 그렇게 가장 존중하는 그런 존재로 우리가 그래서 사람들을 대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신 은혜죠. 그렇기 때문에 종으로 더 이상 대하면 안 된다. 종이라는 것이 세상에서 뭐 귀하게, 귀하게 대우를 받는 것은 고사하고 그냥 다른 사람들처럼 말 그대로 사람으로도 이제 취급 못 받는 그런 존재인데, 그렇게 대해서는 안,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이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를 들면 그래서 우리가 누가 소중하게 여기는 그 그러한 그 것을 우리가 함부로 취급을 하면은 그것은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을 무시하는 거죠. 예. 우리가 이 성도들을 대할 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존재다.
라고 생각하고 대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가 그것이 결국은 여기서 뭐 예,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어떻게 대하나 하는 것이 또 바울을 어떻게 대하느냐 라는 사실은 그것, 그런 문제가 되죠. 그리고 그것은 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대하느냐, 그런 문제가 된다. 우리가 이제 이 성도들과의 관계에도 그렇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종종 그것을 어, 잊어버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특별한 존재가 되었는지 잊어버리고, 그래서 우리를 세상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그 우리를 구속하신 값비싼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우리를 어, 세상에 함부로 내팽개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 세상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느냐, 나는 세상에서 어떤 세상은 나를 어떤 존재로 대하느냐. 우리가 뭐 자꾸 이렇게 세상 우리를 별로 이렇게 귀하게 여겨주지 않는 그러한 세상에 자꾸 잘 보여서라고 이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합니다. 뭐 세상에서 그래서 특별한 존재가 되어보려고 발버둥 칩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게 발버둥 쳐도 세상은 우리를 특별하게 대해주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우리를 특별하게 대하는 거죠. 근데 그런 관점에서 이제 보면은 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세상이 나를 어떻게 취급하고 대하더라도 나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하나님 아빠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그러한 특별한 존재다. 그것은 왜냐하면은 뭐 바울이 이 오네시모를 특별히 감옥 중에서 갇힌 중에서 낳았고 낳은 그러한 관계이기 때문에 특별히 어떻게 보면은 애정이 가고 그렇게 특별히 사랑받는 형제인 것처럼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우리를 낳으셨기 때문에 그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특별히 귀한 존재고 소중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특별하게 대우하셨는가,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인가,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은 우리가 거룩하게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이렇게 귀하게 부르셨는데 내가 그렇게 세상에 그런 값싼 또 헛된 것에 내 자신을 그렇게 버릴 수가 있느냐, 그렇게 내팽개칠 수가 있느냐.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대하신 그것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면은 저절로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에게 두신 그 가치에 걸맞게 아, 내가 살아야겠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변화가 되죠. 그러면은 결국 실제로 우리는 거룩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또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서 정말 또 사람들에게 또 진짜로 사람들에게 많은 유익을 끼치는 그런 특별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익을 끼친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경제적인 이런 이익이 아니라 말 그대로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그런 유익한 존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랑하는 존재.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또 서로가 서로를 이게 그런 사랑하고 사랑받는 존재가 될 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를 특별하게 불러주신 그 거룩한 사랑의 은혜 가운데 이제 살아가고 또 그 은혜를 나누어 줄 수가 있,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특별하게 불러주신 대로 그렇게 우리가 더욱더 특별하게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 우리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또 우리가 그렇게 또 그런 존재가 되기 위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우리가 그런 특별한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